쇼핑 좀 하려고요. 유머와 센스가 한 방울씩 들어가야지 기억에 남는 선물이야. 이런 거 같은 것도 되게 좋아. 선물로. 진짜 실용적인 거. 맞아.
처음 먹어봐.
온 국민이 야채 효소를 먹는 게 있었어. 버섯 다 빠지는 거야. 영양실조가 걸려갖고. 맞더라, 맞더라. 오늘 왜 이래? 지금 아침에 뭐 미팅이 있었어요.
아, 미팅이요?
예, 네.
미팅을 이렇게 은박지를.
네.
<laughs> 너무 멋있다.
멋있다.
오늘 여기 왜 오셨어요, 성수동?
아, 저기 쇼핑 좀 하려고요. 예쁜 거 많으니까 이렇게. 여기 가고 싶었어요. 여기 가고 싶었어. 와, 사람 엄청 많을 때 들어가도 될까요? 사실 내가 29cm는 내가 앱으로 쇼핑을 엄청 많이 해. 여기 진짜 예쁘고 특이하고 아이디어 상품이 많거든. 근데 이렇게 직접 와본 건 처음이야. 후딱 하고 맛있는 거 먹자.
자라온 같은 거예요? 뭐 아트박스 같은 거예요?
자라옴 아트박스 다. 여기 접시도 있고 컵도 있고.
아니.
맞아, 다 있어. 그리고 내가 또 생각보다 이렇게 쉽사리 사지는 않아.
네.
이런 것도 내가 되게 좋아해. 이런 거.
그러니까 도시락 가방.
느낌이 있잖아, 이런 거.
느낌.
이렇게 딱 지갑으로. <laughs> 맞아, 여기다 돈 넣고 다녀도 좋겠다.
돈이 많으시니까 돈봉투로.
이렇게 보면서 지금 당장 쓸 일 없어도 아, 이거 선물할 때 좋겠다, 막 이러는 거.
성우님 집들 추천했던 거 쇼츠가 400만이 넘었어요. 그게 그 선배가 선물 추천해주고 약간 사람들이 관심이 많은가 봐요.
선물이라는 거는 일단 그 사람을 많이 생각해야 돼. 그러니까 우리가 선물에 감동이 오는 건, 아, 나에 대해서 많이 알고 있구나, 필요한데 이러는데 그걸 딱 주면 너무 좋잖아. 사실 선물은 또 서프라이즈잖아. 근데 너무 서프라이즈라고 내가 송은이한테 가터벨트를 선물했대 봐. 그건 또 아닌 건지. 그러니까 선물은 일단 기본적으로 내가 갖고 싶은 거, 나도 너무 요긴하다, 이런 게 기본적으로. 실용성 플러스 유머와 센스가 한 방울씩 들어가야지 기억에 남는 선물이야. 이런 거 같은 건 그 누구도 싫어하는 사람이 없잖아. 그러니까 이런 거 같은 거의 생명은 정교함이야. 너무너무 정교한 거야. 이런 거는 또 프렌치 프라이가 아니라 우리가 뭐 먹었을 때 입구를 착 해서 딱 하는 거야. 그리고 안 했을 때는 이렇게 프렌치 프라이 같잖아.
그렇게 너무 좋겠다.
근데 나는 지금 냉장고가 안 붙으니까 자석이.
그래서 이런 걸 선배 현관에 붙이셨잖아.
이거.
그거 대문에 있는 거 아니에요?
그치, 이거 뭐 행운을 준다는 그런 건데, 이게 되게 유명한 올리브오일. 이거는 바질 향이고, 요건 트러플 향. 그러니까 요즘은 컨센트도 이렇게 느낌스, 느낌스.
아, 요즘 신경 써야 돼요. 이거 얼마예요?
정상가가 79,000원이야. 꽤 비싸다.
여기는 선물 준 거니까 뭐 집들이 선물이나 생일 선물 같은.
아, 누구 집들이 할 일 없어요, 선배?
초대를 해줘야 가지.
미리 사놔요.
그치, 맞아. 그래서 이렇게 미리미리 사놔, 나는.
이거 봐. 거울이 이렇게 쿠션처럼 돼 있어.
그러니까, 맞아. 이럴 때 책.
거울만 나오면.
아, 이거는 백팩에다가 이렇게 sling bag 되는가 봐. 난 이렇게 아이디어 상품 되게 좋아해.
이런 아이디어 좋아하시는 거 왜 안 사요?
아, I mean, 또 내가 65세라. 뭐 어디 다. <laughs> 원래 이런 것도 되게 커야 되는 거 아니야? 헉, 막 이게 16만 원이라고? 이게 16만 원이라고? 설마. 야, 이게 16만 원이라고?
근데 치마가 너무 이뻐요.
아, 그래?
계속 볼수록 이쁘네, 이거 치마?
아, 그래? 내가 자라 것도 있고 무슨 디자이너 것도 있더라고. 근데 그중에서 이게 제일 편해. 자라 거는 앉질 못해. 너무 <laughs> 구슬이 많이 달려. 이렇게 힙하게 하고 나오려고 그랬었어.
진짜 이뻐요.
근데 내가 살짝 아침에 좀 미팅이 있어서.
이처럼 이렇게 화려.
아유, 광고주 미팅.
아, 진짜요?
뭐가 화려해?
또 누구 필라?
뭐. 아우, 아니야. 내가 맨날 필라만 찍어. 우리 집에서도 사브레 쓰고 있잖아. 나 늘 하는 거. 그거의 컬러 버전이야. 이런 컬러는 예쁘다. 이렇게. 그럼 이렇게 해야지. 아이고, 야, 그럼 어떻게 하냐? 어떻게 해봐. 이렇게 하잖아.
그 스타일은 달라.
이거 너무 예쁘다. 이렇게 세트면 한식 이게 좋네. 수저하고. 이거는 그건가? 정종장 같은 거. 이런 거 같은 것도 되게 좋아. 선물로. 내가 사긴 그런데 누가 주면 너무 좋은 거. 뭐 트러플 같은 것도 그럴 거고 굴비 같은 것도 그럴 거고. 그리고 나는 내 그 설화수 자음생 크림도 그래. 그러니까 어떤 사람은 선물 뭐 해줄까 그러면 난 다른 거 말고 그냥 설화수 그 자음생 크림 해달라고 그래. 리치 크림. 그게 진짜 콜셋처럼 쫙 붙어. 오늘도 나이 들면 탄력이랑 숱이거든. 이 설화수 자음생 크림 진짜 1년 넘게 꾸준히 쓰는 거잖아. 쭉 바르면 확실히 탄력이 좋은 것 같아. 텍스처가 쫀쫀해. 나는 정말 뭐 다른 스킨, 다른 뭐 에센스, 뭐 세럼 발라도 마무리는 이걸로. 진짜 쫀쫀해. 발라보면 알 거야. 나이 들어선 탄력, 탄력. 그러니까 내 친구들 중에 설화수 크림 사다 줘 그런 애들도 많아. 추석 선물 같은 데도 너무 좋고.
그리고 얘가 중요한 게 자생력이 있어. 자생력은 말 그대로 얘가 스스로 회복하는 힘이야. 바를 때만 반짝 좋은 게 아니라 꾸준히 유지되는 거. 그런 걸 느껴. 우리도 자생력을 키워야 돼. 나만의 비장의 무기를 하나 선물해 주는 것도 너무 좋아. 니네 집 가면 솥밥이 너무 맛있던데 그러면서 내가 하는 솥밥 무쇠 냄비 뭐 이런 거. 와, 아니 이거 좋다. 왜냐면 나무 젓가락 같은데 쇠젓가락이야. 수저도 괜찮아. 이렇게 먹을 때 이게 걸리는 수저가 있어. 작아도. 그러니까 이걸 해봐야 되거든. 안 걸리겠지? 이거 좀 살까? 근데 이게 컬러가 그레이나 베이지는 또 한식 무드로 할 때는 필요하거든. 그러면 이렇게 5개. 이거 너무 괜찮지? 나 그래서 이거 우리 캔디들한테 선물하고 싶은데 혼자 사는 캔디도 많으니까 이거 하나씩 해서 20명 내가 좋아하는 거 선물하고 싶거든? 이거는 어떤 컬러든지 다 예쁘니까 무작위로 또 언니 노랑으로 바꿔줘요 이런 거 하지 말고 구독 눌러주고 좋아요 눌러주고 너무너무 감사해. 베이지도 느낌 보세요. 못 뜯으니까 베이지? 베이지 괜찮아. 느낌 보세요. 아, 그래도 좋은 거 골랐으니까. 그러니까 쇼핑은 이런 거야. 다리가 너무 아파도 내 마음에 맞는 걸 딱 고르면 아주 그냥 언제 다리가 아팠냐. 약간 앙리 마티스 그리고 이런 건 괜찮다. 현관이나 뭐 부엌에도. 나는 맨날 우리 그거 준 거 있잖아. 10만.
아, 거기도 막
거기서 맨날 이렇게 딱 봐. 그래서 골드 받으면 안 돼. 골드 받으면 잘 안 비춰질 거 아니야.
이게 뭐야?
그냥 느낌스. 내 인생 쌍 최고. 뭐 이런 거. 예전에는 이제 이런 스몰 토크 형식의 카드가 외국에만 있었잖아. 근데 이제는 너무 이렇게 나온다.
아, 이런 건 그냥 내가 뭐 편지 안 써도 되겠다.
그치, 그치. 이런 거 봐. 혼자보다는 둘이 노는 게 좋대. 안 심심하니까요. 또 이렇게 아이들 필체로 하니까 더 와닿잖아? 이런 걸 막 각 잡고 막 붓글씨를 쓰고 이러면 얼굴 부담스러워.
손정한 언니한테 하나 사.
우리 언니 거?
이런 거 어떤지?
그러니까 언니 놀아줘. 이거 하나 사자. 안녕하세요.
356,990원. 신규 회원 가입하시면 그 5만 원 이상 5천 원 할인.
어플 있어요.
재미로 21년도에.
그래서 안 돼요? 21년도 가입해서 또 안 된대.
오늘자로 가입했어요.
어머, 원래 이런 클래식 회원을 더 우대해야지.
그니까.
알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히 가세요.
뭐 괜찮다. 나는 또 집에서 슬리퍼 없으면 또 안 돼. 나는 뒤꿈치가 너무 아파, 없으면. 근데 이런 거 좋다. 느낌이, 촉감이 너무 좋다. 진짜 실용적인 거. 37,000원이야. 괜찮지? 수건이라 손 닦기 너무 좋.
이거 수건이고 나일론이다.
괜찮네. 느낌스. 설거지하고. 오셨어요. <laughs> 이거 하나 사야겠다. 러쉬다, 러쉬.
시작하겠습니다.
보자, 지금 조금 있으면 저 샤워 뭐 한대.
친구들은 다 취업했는데.
행복해 보이시네요. 부러워요.
다 저런 데서 이제 나중에 좋은 연기자 스타가 나오는 거야.
그렇게요.
젊음, 저 열정.
그쵸.
진짜.
이런 게 옛날에 다 공장이었다는 거잖아, 선배. 그 신발.
그러니까 여기가 시초였잖아. 대림창고.
선배 젊었을 때 성수동은 어땠어요?
아, 그때 여기는 나는 알지도 못했어. 공장지대래, 공장지대. 그래서 우리가 그때 핫하다고 하면서 여기 와서 찍은 게 바블레스 할 때 처음.
아! 그 빵 먹으면 돼.
그러니까 그때만 해도 여기 샀으면 됐었지. 그때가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와야 되는
성수동의 또 특징이야. 그러니까 저런 곳에 샵이 있다고, 뭐 저 꼭대기에 뭐가 있다고 이런 게 다 활용을 하는 것 같아. 이게 공장일 수도 있어. 여기가 이제 공장지대니까. 그래서 앞에 이렇게 있는 거는 트럭이 들어와서 물건을 적재한 걸 내려놔야 되잖아. 그래서 성수동에 이런 마당이 많은 거라더라. 와, 너무 예쁘지? 이런 데는 안 사도 무조건 들어가 봐야겠죠? 이런 게 뭐 인스타 각인가? 뭐 이런 데서 찍는 거잖아. 응. 아이고, 너무 예쁘다. 이거 봐, 여기도. <laughs> 스리라차야, 이건. 타바스코는 없다. 누텔라까지 다 있어.
통과력
옛날에 냉장고 붙었을 때는 엄청 났었지, 거기다.
거울만.
원래 <laughs> 우리 이제 드라마 할 때 소품 이제 이렇게 막 부엌 쪽에 식탁 차려놨잖아.
하루 거울이죠.
그 막 숟갈이 있잖아. 와펜. 와, 이런 거. 그러니까 이런 게 너무 귀여워. 그냥 자기 이름 해가지고 붙이고 이런 거.
파우치에다가
이렇게 붙이나 봐. 이렇게 해서 아마 내가 알기로는 다리미.
지금 뭐가 아, 다리미.
다리미로 열면.
고데기로도 하나.
아, 고데기로 붙였어요.
내 나이 또래 다리미 <laughs> 정체불명 오버로크 <laughs> 고데기.
군대 갔다 왔는데 오버로크.
와, 이런 것도 너무 꿈 같다. 너무 예쁘다. 이런 거. 이거 은혜 한번 해봐. 언니가 하나 사줄게. 요게 너무 예쁘다. 아, 그랬어? 잘 됐다.
반묶음이 유행이래요, 선배님.
나는 집에서 이렇게 잘하고 있는데, 세수할 때.
그거
이런 거 좋다. 이거 파는 건가? 내가 괜히 이런 걸 좋아해. 그냥 이렇게, 그냥 이렇게 딱 걸려놓으면.
열쇠를 좋아하더라고.
이거 아마 한 개씩만 파는 걸 거야. 그치?
아니에요. 한 세트로 이렇게 팔겠죠.
한 세트로?
요거 이렇게 하나로 파는 거예요? 뭉태기로?
개인 소품이래요.
안 판대요. 소품샵에서 소품을 <laughs> 안 팔. 근데 여기 선배 제일 좋아하는 거 있어.
뭐, 좋아. <laughs> 하하하. 요거는 이제 빙수 할 때 거기다 딱 빙수를 딱 하고 옆에다가 딱 놔봐. 너무 귀엽겠지, 여름에. 이것도 하나 해야지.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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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와, 그러니까 확실히 사람이 이렇게 햇빛을 받고 요런 거리를 좀 걸어줘야 돼요. 자, 그렇다면 우리가 할 일, 진짜 맛있는 곳을 제가 모시겠습니다. 자, 가봅시다. 아, 그냥 집에 안 들어가고 이렇게 바깥에서 하니까 너무 좋다. 자, 여기입니다. 산도스.
못 파는데요?
여기요? 들어와 보시면 알아요. 네. 자, 여기가 이제 서울숲 입구, 아뜰리에 입구로 치면 제일 끝쪽이거든. 왼쪽이 암암리고 오른쪽이 여기야. 그러니까 여기가 발견하기가 쉽지 않아. 이제 암암리 갔는데 문 닫아갖고 여기 있다고 왔는데, 근데 너무 맛있어가지고. 그리고 너무 예쁘잖아. 자, 산도 1인, 화이트 차이브 산도 하나, 크리스피 고구마 프라이로 변경.
딴 거.
어떤 분이 진심으로 궁금해서 그러는데 최화정 씨 성인병 같은 거 없냐고. <laughs> 되게 잘 드시냐고.
얼마나 건강한데 선배가.
봐라. 물처럼 쓰는 거지 뭐 돈을. 그냥. <laughs>
일본 싼 것처럼 나오는 거 싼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 사장님은 뉴욕판데 절충을 한 건가? 우리 매니저님이랑 살짝 닮았는데?
오,
약간.
15kg 정도 빠졌어요.
아, 그래요? 15kg면 팔자가 바뀌는 건데. <laughs> 예?
It's a good day. It's a good day.
식사 편하시게 하시라고 위생장갑 좀 준비해드리고 있는데
아, 예. 그러니까 이게 1인분인 거죠?
이게 저희가 이제 네네.
2인분? 아, 이게 2인분이야.
당연히 2인분이죠. 어떻게.
아, 나는 잘라주신 건 줄 알았어. 야, 보통 이 정도 안 먹냐?
단식으로 사가지고 5kg 뺐다 먹지 않았을까?
5kg가 뭐야? 그때 7, 8kg 뺐지. 그때 한번 신문 찾아봐. 온 국민이 야채 효소를 먹는 게 있었어. 야채 효소. 무슨 장관인가 총리가 야채 효소 먹고 6, 7kg 뺐다고 막 뉴스에도 나오고 그랬어. 파 같은 거 다려가지고 만든 거야. 그래서 그걸 했는데 머리가 다 빠지는 거야. 영양실조가 걸려갖고 도저히 못 먹겠는 거야. 그때 몇십만 원이었는데. 그래갖고 내가 가서 바꿔주세요. 도저히 못 먹겠어요. 먹으려고 그러면 토할 것 같아요. 막 했더니 돈으로는 환불이 안 되고 무슨 영어 전자사전 같은 걸로 <laughs> 바꿔. 자, 저는 산더스에서 맛있는 화이트 차이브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이런 거 먹을 때는 당근 라페 같은 걸 먼저 먹어야 돼요. 그나마. 하지만 오늘은 산도를 돈가스에 상추에 소스에 치아바타가 푹신하고 입천장 안 까지고 좋은 것 같아. 맛있어.
일본 같이 센터 아니에요?
그쵸, 그런 건데 좀 풍성해. 알량하거나 가까스로 왜 돈 받으려고 하는 게 아니라 아낌없이 재료를 넣고 막 이런 거. 사장님 이거 등심이죠?
저는 이제 목살을 사용합니다. 이제 이유는 제가 지방을 되게 좋아하는데요. 살코기랑 비율이 조금 더 좋아서.
맛있는 지방. 맞아, 내 동생도 목살 좋아하는 거야.
맛있으면 안 돼.
내가 집에서 요리할 때도 그렇지만 장갑을 꼭 잘못 껴. 빵 드는 척을 해야 되는데. 마요네즈도.
먹어볼게요. 이게 목살이구나. 결이 달라. 왜 같이 약간 뿌렸는지 알 것 같아.
예.
약간 찜찜한데 건강해요.
약간 건강한 맛.
와, 와, 한 입에 다 나왔어.
아니, 고기 결이 진짜 다르시네.
결이 달라.
처음 먹어본 맛.
가게에서 샌드위치를 파는 게 언제부터예요?
없었지, 그때는. 기껏해야 제과점에 달걀 샌드위치?
햄버거 너무 좋아.
어디 거 제일 좋아요? 롯데리아, 맥도날드, 버거킹 중에?
나 롯데리아 좋아하고.
롯데리아가 처음 생긴 게
내가 모델이었어.
거짓말.
내가 모델.
롯데리아 내가 모델이었어.
진짜야?
나와?
말도 안 돼.
그래. 자꾸 내가 막 이거 하고 막 이렇게 하고서 막 롯데리아 막 했어. 머리 이렇게 자르고. 자, 오늘은 저희 동네 성수동에서 예쁜 것도 많이 봤어요. 아, 그리고 우리 캔디분들 20분 추첨해서 젓가락 수저 세트 선물로 드릴게요. 아직도 낮에는 덥지만 이제 조금만 더 지나면 환상적인 가을이 올 거예요. 우리 캔디분들 힘내시고요. 자, 지금까지 최화정이었습니다. 암암리 구경이나 해줄까, 여기?
어, 저 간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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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
와, 암암리. 얼마나 맛있길래?
이 쌈장도 맛있어.
매운맛.
만둣국 하나 해.